안녕하세요, 이윤호입니다. 자, 오늘도 팔월 삼 주차 맛있는 해외선물 수익 현황 갖고 이 자리 찾아왔습니다. 자, 그러면 수익 현황 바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수익 총계부터 보겠습니다. 자, 결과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번 한 주 동안 총 삼 일 매매를 했습니다. 자, 오 일 매매했으면 어떻게 될지 몰랐겠지만, 어, 이번 주에 뭐 광복절이다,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은 좀 이렇게 저희가 휴일로 좀 잡으면서 삼 회를 진행했는데, 어, 구십사만 팔천 원이 손실이 났습니다. 굉장히 좀 마음이 아프고 좀 속이 쓰리네요. 지난주까지는 잘 수익을 내드리다가 이번 주에 우리의 예측과는 시장이 좀 정반대로 흘러가면서 이런 결과가 나왔는데, 자, 앞으로 조금 더, 어, 좀 세밀하게 좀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수익 계속해서 낼 수 있도록 리딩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팔월 십사일 월요일에 먼저 손실금이 한 백만 원 돈이 돼요. 자, 이렇게 좀 큰 손실이 났는데, 어, 저희가 이제 두 계약을 태웠죠. 처음에 한 계약을 들어갔다가, 어, 우리의 생각과는 좀 반대로 오 일 흐름이 좀 진행이 되는 바람에 저희가 이제 물타기라고 하죠. 좀 물타기를 했다가 이렇게 손실금이, 어, 거의 이렇게 좀 커진 상황인데, 요거는, 어, 어차피 우리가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어쨌든 우리가 복수, 그러니까, 어, 손실을 어떻, 어, 해외 선물로 복구를 하고, 그리고 나서, 어, 수익 전환까지 지금까지 그렇게 시켜드렸던 적이 한두 번도 아니고 앞으로도 그렇게 해드릴 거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컷이, 어, 좀 났는데, 어, 모든 분들이 좀 다 따라오셨다가 마음 아팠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팔월 십육일, 자, 십오일은 휴일이었으니까 건너뛰고요. 자, 십육일은 이제 오십오만 원 손실이 났습니다. 좀 굉장히 좀 아쉽죠. 뭐 손실이 난다고 해도 우리는, 어, 계속해서 원칙을 지키고 방식을 지키고 플랫폼을 지켜서 우리는 리딩을 합니다. 요렇게 미리, 어, 어디에 진입해라 라고 진입 대기하라고 이렇게 사인을 먼저 드리고, 진입 완료되면 완료됐다라고 알려드리고, 그리고 함께 하시는 분들 이제 완료됐는지 확인을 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컷이 났다면 이렇게 대놓고 우리가 그냥 컷 났다고 다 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숨김 하나 없는 정말 진실된 영상인 거 이번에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어, 수익이 날 때 같은 경우는 뭐 그 전까지는 똑같고, 이렇게 청산할 때는 이렇게 청산한다라고 청산 사인 드리면 이렇게 청산 다 했다고, 어, 이렇게 함께 하시는 분들께서 확인도 해주시고, 이렇게 마지막에 수익 총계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손실 날 때는 이렇게 손실 총계도 알려드려요. 어. 자, 우리가 이제 목요일에는 수익금 이십오만 원이 나면서 그래도 그나마 양호하게 선방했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아직까지는 좀 목이 많이 마른 상태죠. 어, 지난 주와는 다르게 돌아오는 주 같은 경우는 저희가 꼭 수익을 내드릴 테니까 안정적으로라도 해서 좀, 어, 새가슴 매매법으로라도 해가지고 수익 내드릴 거니까 잘 따라와 주시고요. 자, 우리 이렇게, 어, 해외 선물이 처음이신 분들도 함께 하실 수 있는 어, 이런 맛있는 해외 선물 함께 하시기 위해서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공일공 사삼육구 칠칠사오로 전차남 해외 선물 적어서 이제 문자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어, 제가 이제 전화를 드려가지고, 어, 교육을 받으실 수 있게, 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뭐 교육 받는데 교육비 같은 거 들어가지 않고요. 일 교시 리딩 받는데 뭐 회비 같은 거 안 들어갑니다. 저 물론 이 교시, 삼 교시 이상까지 가려면, 어, 정연분, 정연으로 이제 등록을 해야 되지만 뭐 일 교시까지는 저희가 그냥 진행을 해드리니까요. 어, 함께 매일매일 이렇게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들, 해외 선물 거래하고 싶으신 분들 이제 공일공 사삼육구 칠칠사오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